안녕하세요, 겜잘핵입니다.
네, 오늘 해볼 게임은 빡종차고요. 오늘 이거 한번 깨볼까요? 깨면 망한 거지. 일단은 깨봅시다. 아, 오늘도 아이! 아니요!
그냥 배속합시다.
뭐야 그거. 제발 트롤만 없길. 아, 괜찮아요. 트롤만 없으면 돼요. 오, 따따따 맞대요.
보라색 가면은 인정.
얘들아, 나부터. 아, 님 먼저.
아니, 타이밍만 하면은 잘 돼.
오, 죄송해요.
왜? 트롤 할 뻔함?
어, 실수 트롤 뻔했어.
형, 나 트롤하면은 형이 인성 논란이야.
오이씨. 됐어. 아이.
어딘데?
야, 이거 오케이. 어우, 잡았어, 잡았어. 나 이제 한방 킬.
아, 거기.
아니!
왜 어디였는데? 거기
뭐 어쩌겠어.
아니,
파랑색에 한방?
다시 배속해야지.
나 한방 컷.
초록색? 파랑색에 한방 컷?
어, 아니. 나 힘들겠는데. 다시 배속?
난 보라색 떨어졌어.
어, 다시 배속해야 돼. 근데 서준아, 내가 더 조용. 이러면 안 돼요! 근데 넌 이거 깼냐?
아니, 빡종다 깰 뻔.
깰 뻔한 거지. 아직 깨진 않았네.
정말.
응, 그렇겠지.
그냥
나 트롤했는데, 그쪽.
이거는 해줘.
잠겨.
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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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나 이 정도면 터져. 니 그러다 이성놈이랑 터져.
안 죽어.
안 죽어가 아니라 니 인생의 반이 죽는다고요.
빡종다 두 번.
응, 내 캐릭터가 왜 피하냐면 이것 때문이야. 이것 때문에.
형, 그거 한 번 더 떨어지면 빡종다 못 아, 나 트롤 못 해야지.
안 해. 네, 지금은 트롤은 못 깨는 터?
피해서. 버튼.
아무튼 그 게임에 트롤은 못 깨는 버튼 터? 이상한데 이름이 좀. 아무튼 그거 들어왔고요. 더 시작해봅시다.
와.
이 게임, 야, 이 게임 쉽냐 어렵냐?
우리 트롤이 있어가지고.
이거 좀 어려워.
이거 손바닥 얼마야? 비싸네. 우리 같은 사람들은 못 사요. 아, 뭐야, 여기 사다리 있었어. 왜 나만 굳이 했지? 터질 뻔, 터질 뻔, 터질 뻔. 방열, 방열, 방열. 빠빠빠빠빠빠빠. 아니, 내 캐릭터가 왜 피한. 예요, 연선님입니다. 저게 지름길이야? 저 사람 뭐냐?
아니, 뭐야?
왜?
트롤 당했어.
떨어졌냐? 어?
트롤 당했다고.
아, 알았어. 근데 왜 짜증나? 토이 많은 구간이 투하지 말고 사이좋게 가지.
근데 거기 사람들이 트롤 당함?
아니! 나 트롤은 나한테 안 맞.
비밀 공간함.
비밀 공간이 있어?
응.
소리야.
아니, 진짜로.
이쪽은 또 어디야?
아니, 찐으로 와봐.
여기가 어디예요?
아, 형도 지름길 거기 감?
아이씨, 어려운데? 살려주세요! 나 좀 끼자! 끼자고!
진짜 난, 형, 여기 봐봐. 카드 보세요.
아, 어려워. 나 그냥 할래.
어? 아니, 형, 여기로 와봐.
다시 배속 시작.
저기 어딘데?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게임 잘.
빡종만 3번.
예, 아직 안 끝났어요. 아, 게임 해야죠. 근데, 이거 또 편집해야 되는 거 생각하니까. 라이벌 한 판만 하고 끄겠습니다. 오늘 영상. 네, 바로 시작해볼게요. 교차 갈게요, 저는. 저 구상 있어가지고 구상 쓰라고 지금 가긴 하는 거야. 아이씨. 저기요, 살려주세요. 이거랑 단검이랑 카타나랑 구상 한번 들어볼게요. 이름 좀 좋아요.
아, 근데 저 오토 좀 끌게요.
몇 렙이라며?
아, 이미 비활성하네. 몰라, 140 몇. 단검이랑 카타나 구성.
능력 관전을 미쳤는데?
아, 까비. 이 사람이 뭐 teabagging 하거나 그러면 바로 오토 켤게요. 근데 뭐 teabagging 하진 않을 것 같아가지고 괜찮긴 하거든요.
헬리콘. 형 무슨 서비야?
끝났죠? 그래도 오토 없이 한번 이겼다. 제가 원래 오토 없으면 잘 못 이기거든요. 그래도 이제 오토 한번 연습해보도록 할게요. 아, 잠시만. 아,
아니, 친구야, 치료 좀 하자.
해보지 마. 그냥 안 돼. 진짜 세게. 한 번. 한 번 이겼죠? 한 번, 한 번. 한 번. 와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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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발. 아, 바주카 쓰면 또 저 사람이 뭐 teabagging 같은 건 안 하니까 뭐 오토 같은 거 안 끼죠. 바주카 계신 거예요? 바주카가 계신. 바주카 쓸게요. 바주카 뭐 괜찮지 않나요? 바주카 하나 정도고. 아니! 아, 그래도 아깝네요. 네, 오늘 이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